반갑습니다. 매림역사문화TV입니다. 오늘은 대마도 답사 과정에 아니면 일본을 답사가는 과정에 한 번씩 꼭 나오는 질문인데 이 왕인 박사와 천자문에 관련된 내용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질문을 받으면 대단히 당황을 하고 답변하기가 끄림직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꼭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에 대마도라든지 일본 열도 우리 관련된 역사 답사 갈 때는 이 내용을 많은 분들께 이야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왕인 박사가 일본에 전한 천자문, 과연 천자문이 있었냐, 아니면 왕인이 원래 가짜냐, 여기에 대해서 왈가왈부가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대마도 가보시면 <clears throat> 와니우라라고 이쪽 이제 이게 뭐 말 그대로 지금 우리 한국 전망대처럼 이렇게 만들어진 그런 이게 그 기념물이 있고, 그 밑에 가보시면 이제 쭉 여러분들 이동하다 보면 이게 와니우라라는 곳에 바로 이제 왕인 박사 이제 기념비, 정말 현창비라 해가지고 저런 것이 이제 서 있습니다. 뭐 말 그대로 저쪽은 나중에 보시면 이제 광개토왕하고 관련된 그런 지역도 되고요. 그거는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께 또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 일단은 대마도에 가보시면 왕인 박사가 이제 대마도를 거쳐서 일본 열도로 이제 들어가는데, 그때 왜 열도죠? 들어가는데 와니우라에 이제 여기에 들렸다 해가지고 저기에 여러분들 기념비를 세우는 내용입니다. 저때 이제 쭉 이야기가 나오죠. 지금 영암이라든지 가보시면 이제 왕인 박사 뭐 여러 가지 이제 관련된 시설물 만들어 놓고 말 그대로 이제 왕인 박사 이쪽 출신이다라는 쪽으로 해가지고 다 못을 박아 놓고 홍보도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한일 관계도 그런 식으로 이제 또 관련된 내용도 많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보면서 근본적인 질문, 왕인 박사하고 천자문에 대한 질문을 딱 던지면 당황을 하기 일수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정리를 하고자 합니다. 자, 전에 이제 시민들하고 시민학자들하고 우리나라 강단사학자하고 가야사 문제하고 이제 많이 다툴 때 항상 앞에 서면 이제 저분들이 했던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clears throat> 우리나라 학자들 하는 말이, 왜 당신들은 일본 서기만 인용하면 우리를 다 식민사학이라고 하느냐, 왕인 박사라든지 뭐 이제 문영왕의 기록이라든지 이런 거 쭉 기록 보면 일본 서기에 나오지 않느냐, 이런 쪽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럼 저희들도 보면 이상하거든요. 왜? 우리가 지금 가야사 문제, 임나 문제 다툴 때 일본 서기 인용한다 해가지고 식민사학자로 한 적이 없습니다. 일본 서기만 인용하면 무조건 다 식민사학자라고 저분들이 어디 가서 자꾸 자꾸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식민사학계에서는 그런 적이 없죠. 왜? 일본 서기 인용한다고 다 식민사학자 아닙니다. 왜? 일본 서기에서도 어떻습니까? 기록을 뽑아야 될 것은 있죠. 참고할 부분, 그리고 왜곡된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 구분해 가지고 쓸 수 있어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시민들이 문제 삼는 거는 뭐죠? 일본 서기 어느 부분입니까? 바로 임나일본부의 임나 문제죠. 임나 문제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일본 학자들, 한국 학자들이 일본 서기 연대기도 120년을 플러스 해줘가지고 해석을 하고, 또 지명까지 한국의 가야 지역에다 지명을 붙이는 이런 것이 말 그대로 식민사기라는 것이지 일본 서기 인용한다고 식민사기를 한 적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혹시 선생님들 이런 말씀 드렸다면 절대로 그런 이야기 없고요. 오해고 아니면 일부러 프레임을 거는 겁니다. 일본 서기를 인용하면 무조건 이렇게 재야사 가는 사람들은 식민사기라 부른다. 절대로 그런 적 없습니다. 내용의 편중이죠. 내용의 편중을 가지고 특히 임나 문제는 대단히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논할 때 일본 주장 아니면 일본 대일항쟁기 조선 총독부 그런 주장을 인용하는 것을 바로 식민사기라고 하는 것이지 절대로 일본 서기 본다고 식민사기라고 한 적 없다는 거예요. 이거 오늘 못을 받고 들어갑니다. 자, 그때 왕인 박사가 일본에 전한 것이 왜죠? 그때는 국가가 없었기 때문에. 왜? 응신천황 시기죠 보면요. 자, 응신천황이라는데 논어하고 천자문을 전했다는 기록이 여러분들 아마 학교에서 많이 들었을 겁니다. 공부할 때 많이 들었을 거예요. 자, 기록 보신다면 일본서기 응신천황 400, 연대기는 404, 그러니까 5세기죠. 5세기 응신천황 15년에 백제 왕이 아직기를 이제 보내가지고 말을 이제 바쳤다는 거. 이걸 본다면 뭡니까? 일본은 원래 말이 없던 동네입니다. 대마도도 없었고 언제 생기느냐? 한반도에서 백제가 말을 가져가 두피를 가져가가지고 그때부터 어떻게 씨를 뿌려가지고 지금의 일본 열대에 말이 생긴 것이지 원래는 일본 열대에 뭐가 말이 없었다. 백제가 가져간 이 말부터가 어떻습니까? 말 그대로 종자가 돼가지고 일본 열도에 말이 있었던 거죠. 뒤에 많이 생긴 겁니다. 자, 나라에 샀는데 쭉 이야기하면서 쭉 나오면서 태자가 이제 아직기가 스승이 되었다는, 태자 스승이 되었다는 기록이 있고, 그 다음에 응신천황이 뭐냐면 당신처럼 뛰어난 학자가 없다 하니까 아직기가 어떻습니까? 왕인이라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왕인을 어떻습니까? 백제에 요청하는 겁니다. 그 양반 좀 보내달라고. 그래서 16년 405년이죠. 2월 왕인이 왔는데 태자는 그를 스승으로 삼아 배웠다. 그래가지고 어떻습니까? 왕인은 서수, 말 그대로 우두머리가 되었다는 거. 이제 쉽게 말하면 학문의 우두머리가 된 거죠, 보면요. 자, 이런 식의 기록이 일본 서기에 나오는데, 자, 연대기 기억하셔야 될 거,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거, 다음에 말씀드리겠지만 또 이때부터 일본이 말이 들어갔다는 거, 오늘 내용하고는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말이 이때부터 일본 열도에 말이 들어갔다는 그 내용하고 또 한 가지 기록할 거 뭐냐? 5세기에 404년이기 때문에 5세기에 자, 뭐가요? 왕인의 이야기가지고 천자문이 전해졌다는 이런 쪽은 이제 기록이 이제 쉽게 말하면 나오는데, 자, 그래서 뭐냐면 오사카 가보시면 왕인묘가 있습니다. 왕인묘 저 있는데 저것도 지금도 말이 많죠. 과연 저것이 왕인의 묘냐? 일단은 왕인의 후손이 와서 저기가 우리 선조의 묘라고 했죠. 그러면서 말이 옛날에 말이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왔다. 귀신 무덤이라는데 그게 아니다. 원래 이제 왕인의 무덤인데 말이 바뀌어가지고 그렇게 불려왔는데 여기가 왕인 묘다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선언함으로써 저기에 어떻습니까? 왕인의 묘라고 이름이 새겨지고 저렇게 이제 지금 시설물도 만들어져 가지고 한일 간에 교류할 때 저런 내용이 나옵니다. 또 어떤 쪽 라인에서는 그게 아니라 원래 왕인묘는 뭐다? 지금의 응신천황이라 부르는 저 무덤이 왕인묘다. 왜? 왕인묘에 대한 이야기가 일본에서는 어마어마한 크기로 전해지고 있는데 지금의 이 무덤으로 본다면 그 무덤은 절대로 아니다. 이 무덤 아니다. 적어도 응신천황급의 무덤이 왕인묘다. 이렇게 주장하는 이야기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알려면 어때요? 무덤을 까봐야 되겠죠. 발굴해가지고 보는 게 나은데 일본은 절대로 일부러 고분을 발굴하는 건 없습니다. 산사태가 일어나든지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어떤 상황이 일어났을 때 명분을 가지고 하죠. 명분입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일본 초기의 고대 무덤은 전부 다 한반도 무덤입니다. 파면 가야 아니면 백제 아니면 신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굴을 안 하는 것이지 일부러 문화재를 보호하기 위해서 한다. 그거는 일부분입니다. 자, 이 문제에 대해서 왕인의 문제에 대해서 천자문 문제에서 문제를 짚고 넘어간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부경대 이건우 교수입니다. 이건우 교수가 2004년에 이제 역사 비평의 논문을 썼는데 왕인의 천자문 논어 일본 전수서를 재검토해야 된다 해가지고, 자, 저것을 어떻게, 특히 오늘은 여러분들 천자문에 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과연 저 시대 때 천자문이 전해질 수 있느냐? 이거는 잘못하면 일선 동조론에 이용할 수 있다, 당할 수 있다라는 쪽으로 해가지고 논문을 발표했는데 일부분 말이 맞습니다. 왜? 일본이 왕인을 띄운 이유도 뭐냐? 그런 것도 잘 본다면 그런 정치적인 말 그대로 뭡니까? 냄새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아시는 정약용 선생이라든지 정약용의 뭐 그런 내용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김정호의 대동여지도도 결국은 다 누가 띄었습니까? 일본 조선 총독부에서 띄어가지고 유명해진 분들입니다. 근데 그거는 이유가 뭐겠어요? 일본의 정치적 상황하고 이 조선 사람들 어떻게 이제 다스리냐에 따라서 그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인물들을 부각시켰는데 일본이 그 중에 왕인도 있기 때문에 이건우 교수는 뭐다? 조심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이렇게 논문을 썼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천자문이 나오는 시기하고 왕인이 가져갔다는 천자문 시기는 약 1세기 100년 이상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문제를 이건우 교수는 짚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천자문은 학교에서 어떻게 배웠습니까? 양나라 무제 때 누가요? 주흥사라는 양반이 죄를 지어가지고 사형을 받게 됐는데 뭐냐, 이 양반이 너무 재주가 좋아가지고 무제가 살려줄 테니까 뭐다, 천자를 쓰라, 대신 중복되지 않게 쓰라 해가지고 밤새 어떻습니까? 코피 터지게끔 썼는데 새벽에 다 쓰고 나니까 머리가 새하얗게 되었다 해가지고 일명 뭐다, 백수문, 흰머리가 되었다 해가지고 유명한 스토리죠. 이 스토리 한번 읽어 뭐 알면 들으면 어때요? 안 이어집니다. 그래서 뭐냐, 역사는 진짜든 가짜든 뭐다, 스토리가 있으면 그거는 오래 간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모든 뭐 캐든이라든지 모든 내용이 어때요? 스토리를 가지고 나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천자문 스토리는 바로 요 스토리입니다. 양나라 무제 때 주흥사 죄를 지었다, 천자 밤새도록 코피 터지도록 지었는데 머리가 새었다. 그래서 백수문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이런 식으로 어떻습니까? 계속 알려져 왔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양나라 무제 때 주흥사가 천자문을 지었던 시기는, 자, 재위기간을 보신다면 어때요? 502년부터 549년이기 때문에 뭡니까? 6세기죠. 6세기. 여기서 6세기는 뭡니까? 500년이 이렇게 여기서 502년, 549년, 5세기 아니면 그게 아닙니다. 앞 전체를 해가지고 하나 더 해가지고 6세기로 표현하는 겁니다. 자, 6세기고 아까 뭐죠 보면요, 앞에 보셨던 누굽니까 보면 앞에 보셨던 왕인이 왜 가져갔다는 천자문은 몇 세기입니까? 5세기죠. 5세기. 그러면 이걸 어떻게 정리할까요? 다시. 자, 왕인이 천자문을 왜 전해줘가지고 사람들을 이제 교육을 시켰다는 기록은, 자, 일본 서기의 5세기 기록이고, 천자문을 만들었다는 주흥사의 천자문이 나오는 시기는 6세기입니다. 그러면 이건호 교수가 짚은 거는 뭐겠습니까? 천자문이 만들어지지도 않았는데 왜 왕인이 천자문을 가져갔다고 일본 서기에 썼겠느냐? 이거는 뭔가 낌새가 있다. 또 이걸 일본이 띄우는 이유는 뭐냐? 그런 일선 동조론을 주장하기 위한 거다. 일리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조금 더 오늘 내용을 통해서 짚어봐야 될 것이, 사료 공부를 하다 보면 뭘 공부냐면 내가 역사 공부한다 가지고 역사만 공부하면 안 되고요. 전체 역사, 동생의 역사를 이야기할 때 그런 하나를 추적해 들어가야 되는데 천자문 역사도 꼭 정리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알기로는 천자문은 누구에 의해서? 주흥사에 의해 가지고 최초로 6세기에 천자문이 탄생했다고 되어 있는데, 역사에는 주흥사의 천자문보다 더 이른 천자문이 등장을 합니다. 요거의 문제죠. 요거의. 자, 이제 그렇게 이제 논문을 쓰니까 2023년에 뭐냐면 백제문화연구소에 있는 양반이 논문을 씁니다. 논문을 썼는데 여기에 보면 내용이 뭐죠? 일본에서 다 검증이 되었다. 다니카와 고도스가, 이 양반이 어떻습니까? 일본 서기 이제 연구를 많이 했는데 이 양반 전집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양반이 일본 서기를 연구하면서 그 천자문에 대한 연구를 해가지고 이것이 진짜 천자문, 그때 천자문이 가져왔다는 걸 증명을 했다라고 2023년 근 20년이 흐른 뒤에 어떻습니까? 논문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냐? 한쪽에서는 왕인이 가져갔던 천자문은 진짜 맞다. 한쪽에서는 어때요? 주홍사의 천자문이 100년 뒤에 나왔는데 어떻게 가져갈 수 있느냐? 자, 이렇게 쉽게 말하면 논란을 가져갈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 자, 오늘 여러분들 여기도 이제 일본 서기, 일본 학자들이 이 천자문은 자기들도 의아했겠죠. 왜? 아, 이 주홍사의 천자문이 아닌데 100년 뒤에 천자문이 나오는데 어떻게 왕인이 천자문이 나오지도 않은 천자문을 가지고 왔을 수 있겠어 해가지고 많이 추적을 했겠죠. 그래가지고 찾아낸 것이 일본 학자들이 찾아냅니다. 뭘 찾아냈을까요? 바로 왕인 박사가 가져갔던 천자문은 주홍사의 천자문이 아니라 말 그대로 어떻습니까? 자, 종료라는 인물이 쓴 천자문을 가져갔다고 에도 시대 학자가 발표를 합니다. 자, 이후로 많은 학자들이 여기에 동의를 하고 있죠. 자, 종료는 누구냐? 연대기가 151년부터 230년, 여러분들 삼국지 시대로 보시면 됩니다. 151년생으로부터 조조로보다 4살 위입니다. 근데 너무 글을 잘 써요. 조조의 수하이면서도 글을 너무 잘 써가지고 말 그대로 명필로 유명한 인물입니다. 이 양반이 천자문을 쓴 겁니다. 천자문을 썼다고 역사에는 나오고, 그 천자문, 지금 여러분들 주홍사가 말하는 천자문도 천자문 안에 누가 나옵니까? 종료가 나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은 의심하는 것이 주홍사의 천자문이 아니라 종료의 천자문이 아니냐. 지금 우리가 배우는 천자문, 알고 있는 천자문은 종료가 쓴 천자문이다 라는 쪽으로 이제 연구를 하는 사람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해가지고 발표한 사람이 누구냐면 이 학문 이게 뭐 사서오경이나 이런 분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해가지고 발표한 이윤숙이라는 학자가 계신데, 이분이 책을 썼습니다. 천자문 이렇게 역해라고 동영상도 있는데 보면요, 많이 이분이 유튜브만도 올려놨습니다. 한 3년 정도 됐는데 여러분 참고로 보신다면 대단히 한번 우리가 꼭 들어봐야 될 유튜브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에 보면 뭐냐, 이 실제 우리가 배운 주홍사의 천자문은 주홍사가 쓴 것이 아니라 스토리가 그렇게 전해져 왔을 뿐이지 실제로 뭐다, 종료가 69세 때 모반 사건에 연루됐는데 아들이 처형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도 죽을 위기에 되고 아들이 당해 죽었고 자기도 죽을 가문이 완전히 이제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어떻습니까? 그런 상황인데 뭐다, 이 종료는 뛰어난 학자이기 때문에 멸족을 어떤 왕이 어떤 살려주려고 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근데 살려주려는데 멸족을 위기에서 모면하기 위해서 그때 어떻습니까? 그래도 학자이기 때문에 살려주겠다 해가지고 살려주고 자식은 죽이고 죽었고 보면 본인은 이제 초래하로 돌아가서 생활했는데, 그때 뭐냐면 그 자기의 파란만장한 삶, 이 삶을 글로 쓴 것이 바로 뭐다? 바로 우리가 배우는 주홍사의 천자문이라는 그 내용이다. 그 내용이 어떻게 그 내용이 들어갔는지를 하나하나를 찾아가지고 추적해가지고 이 양반이 책을 쓴 것이 바로 이윤숙 선생님이 쓴 책이 바로 요 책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주흥사의 천자문은 누구의 책이다? 종려가 쓴 천자문이다. 왜? 그 내용 전체의 스토리가 뭐냐면 종려의 그 삶을 의미, 그 이야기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은 뭐다? 잘 알아야 될 게 우리가 배운 천자문은 주흥사 스토리가 유명해가지고 머릿속에 박혔지만은도 그것은 주흥사의 천자문이 아니라 바로 조조 시간대, 조조가 있었던 그때 시간대 바로 종려가 썼던 바로 천자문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천자문이다 라는 그 내용을 이분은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어보면 그렇게 된 이유를 하나하나를 설명하는데 아마 삼국지 하나를 뚫을 정도로 재밌는 내용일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할까요? 자, 왕인이 가져간 천자문은 우리가 알고 있는 왕인 이후 100년 후에 생긴 천자문이 아니라 그 이전에 조조 시간대, 삼국지 시간대 종려가 이미 천자문을 썼고 그 자기의 삶을 파란만장한 삶을 그 쓴 것이 바로 천자문인데 이 천자문을 왜 가져갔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주흥사의 천자문도 실제로 요즘 학자들이 본다면 뭐다? 바로 종려의 천자문이지 우리가 알고 있는 스토리로 유명한 주흥사의 천자문이 아니라는 거, 이것이 최근에 주장으로 나온다는 것까지 여러분들 참고로 보시고 조금 더 가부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스스로 이제 공부를 한번 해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매림역사문화TV 많이 응원해 주시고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유튜브가 뭐 상업용 유튜브가 아니다 보니까 지금 학자들만 많이 들어오는데요. 자, 그래서 많이 좀 도움을 부탁을 드리고, 매림역사문화TV는 시민역사학으로서 우리 역사를 바로잡는 데 활용하는 유튜브입니다. 절대로 개인 주장, 저의 주장을 펴기 위해서 이 유튜브를 만든 것도 아니고 오직 식민사학, 일본과 주변국의 역사 침탈에 대응해서 만든 유튜브이기 때문에 많은 활용을 부탁을 드립니다.